안녕하십니까, 디지털 티비 시청자 여러분. 뉴스파인드 진행을 맡은 앵커 김종훈입니다. 아, 제가 최근에 인사 시즌에 인사 문제랑 또 나머지 그 내년도 뭐 예산안 등 뭐 이런 일로 방송을 두 번이나 펑크내게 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예, 그동안 제가 계속 대장동 문제만 다뤄왔었는데 이제 오늘은 뭐 이미 사실은 어제 대장동 중간 수사 결과 발표가 났는데 실망스러워하는 국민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몸통에 대한 이런 수사, 처음부터 뭐 검찰 수사가 부진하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여야가 공감하고 뭐 특검 도입 이야기도 나왔지만 현실적으로 특검 도입도 지금 대략 상시 특검을 도입해도 백이십 일 정도가 소요된다는 이런 것 때문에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볼 때는 대선 전에 어, 시행되기 힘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종인 위원장을 영입하는 문제에 대해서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캠프가 사실상 김종인을 뺀 대선 가도를 할 수도 있다는 이런 전망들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뭐 균열은 비슷하게 김종인 영입에 관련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면, 윤석열 후보가 지금 뭐 소위 말하면 옛 상김에서 이 중도층을 넓혀 가려는 목적으로 제가 봤을 때 어, 김병준 국민대 교수, 김한길 전 민주당 대표, 어, 뭐 어쨌든 김한길 대표도 뭐 여러 고민 끝에 합류하기로 했겠죠. 근데 이게 사실상 김종인 어, 지금 뭐 전 위원장이 없으면 이 그림이 어, 서지 않는다. 뭐 이거 저는 이거와 별개로 어쨌든 외부에서는 이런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한길 전 민주당 대표도 위원장을 맡은 새시대 준비위원회, 여기는 당 선대위보다는 조금 소조직으로 정권교체에 동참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선거운동에 함께 할 것이라고 윤 후보는 전했습니다. 근데 이제 선대위 수석 대변인에는 후보 수석 대변인을 맡았던 뭐 이양수 의원이 선임됐고, 전략기획부총장은 윤한홍 의원, 조직부총장은 박성민 의원 이렇게 맡게 됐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떠나서 사실 김종인 위원장이 일상으로 돌아가겠다. 그 윤 선대위 원팀 출범의 최대 위기라고 하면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종인을 데려오지 못하면 후보가 위험 떠나, 떠안아야 된다는 내용을 그 김재원 의원도 사실 뭐 여러 방송에도 출연해서도 어 때로는 쓴소리도 하고 많이 하고 있죠.
어, 그러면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그 뭐 김종인 위원장의 뭐 공과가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지금 제일 사실은 어 당 내에서도 이야기가 와, 나오고 있는 게 자리를 탐한다 뭐 여러 가지들이 있죠. 뭐 파리떼니 앞서 이런 이야기 할 때 제가 서로 총질하지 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이런 뭐 조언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일단은 첫 번째는 김종인 위원장이 없어도 그동안 사실은 윤석열 후보가 여러 여론조사에서 우위를 점했었죠. 그런데 그 조사를 보면 또 비슷하게 나오는 여론조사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뭐 오십 대 오십이다 이렇게 하면 사실은 지금 뭐 어 범야권에서는 어느 정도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에서 아니면 뭐 이대로 가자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지만 이게 뭐냐, 어 자리 다툼도 없지 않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김종인 위원장이 뭐 여러 사람에 대해서 누구는 마음에 든다 안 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뭐 모든 사람을 자기 자리로 메꾸지 못하지만 관련해서 장제원 의원도 비서실장이 뭐 거론되고 있었는데 어 자진해서 떠나겠다고 오늘 보니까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여러 부분들이 어 서로 조율하는 과정에서 이견이 있었을 거라고 짐작하고는 있지만 이 부분 관련해서 어쨌든 김종인 위원장의 선거사에 대해서 제가 한번 또 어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보면서 다 기억은 못하지만 첫 번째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다 떠오르는 게 있을 겁니다. 경제민주화, 그 다음에 뭐 세계 생애 주기별 복지. 어, 저도 딱 떠오른 게 사실은 당시 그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선거를 할 때 경제민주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경제공약에 약했다 생각합니다. 어, 이명박 전 대통령도 어, 칠사칠 전략 뭐 이런 것들이 봤을 때 와닿는 슬로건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래서 사실은 선거는 경륜도 중요하고 전략도 중요하고 참모들의 역할도 중요하다. 뭔가 이런 슬로건이랑 지금 현 시대에 먹힐 만한 공약을 적절히 내들고 와서 이 슬로건을 잘 먹혀들었을 때, 이 슬로건이 먹혀들었을 때 선거에서 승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선거철만 되면 지금 김종인 전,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올해 팔십일 세십니다. 근데 어쨌든 굵직한 선거를 민주당과 지금 국민의힘 뭐 서로 전신이었죠. 오가면서 어 그 선거마다 승리로 이끌었지만 이 본인 회고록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두 번의 배신을 당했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도왔던 십이 년, 그 다음에 민주당 비대위원장을 맡아 치른 이천십육 총선에서 배신을 당했다 이런 표현을 했었는데 저는 경제민주화가 박근혜 전 대통령 당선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경제민주화, 생애 주기별 복지. 그럼 이런 슬로건을 지금, 지금은 주변에서 브레인들이 없어서 못하냐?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이 있고 어, 본인들도 뭐 여러 의견을 내겠지만 사실은 딱히 제가 뉴스를 저도 보고 이런 뭔가 어, 공약에도 관심을 가지고 하지만 어, 솔직히 저는 별로 이렇게 저한테 와닿는 공약은 그동안 없었다. 그럼 지금 가장 국민들의 관심사가 뭐겠습니까? 앞서 뭐 종부세 폭탄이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종부세 폭탄 난 표현이 뭐 그걸 갖고 또 시비를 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민심이 돌아선 첫 번째 이유는 부동산입니다. 저는 만약에 부동산 정책을 잘 내비치면 민주당이 충분히 반전할 수 있는 카드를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그 카드를 전면 차단하는 것 또한 정책으로 가능하겠죠. 지금 엘에이치 사태, 대장동 사태, 말은 안 하지만 국민들은 이미 부패, 뭐 그게 누가 됐고 몸통이 누가 됐다. 사실은 중요치 않습니다. 수사를 안 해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지금 이미 여야가 뭐 진짜 심각한 진영 대립을 하고 있는데 범인이 누구냐, 저는 중요 안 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도 이재명 후보가 된 이상 무조건 당선을 위해서 다 찍겠죠. 지금 뭐, 뭐 이재명 후보가 몸통이니 뭐 돈을 받은 그 수사가 그 뒤에 결과에 나와도 앞서 뭐 이명박 전 대통령 때도 보시면 알겠지만 소용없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윤석열 후보도 뭐 다 지난 사건 다시 털고 털고 도이치모터스니 검찰총장을 임명할 때는 괜찮았는데 어 지금에 와서는 또 다시 털어봐야 된다. 이미 털어서 수사했는데 안 나왔죠. 근데 또 털죠. 근데 지금은 서로 첨예하니까 이런 네거티브를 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냐? 좋은 정책을 내놔야죠. 앞서 말씀드린 칠사칠, 경제민주화 이런 화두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부동산 실기, 어 반대로 지금 또 뭐, 어? 어, 코인에 지금 재테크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부동산이 막히니까 나머지 어떻습니까? 유동성 자금이 증권이나 코인으로 몰리고 있는데 또 코인에 뭐 과세를 하겠다. 이런 거부터가 저는 뭔가 지금 조금 선거 전략에 어, 방향성에 아직 이렇다 할 카드가 나오지 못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김종인 위원장이 역할을 충분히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뭐 앞서도 뭐 여러 번 진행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여도 야도 편들 마음도 없고 편들고 싶은 그런 생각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다고 김종인 위원장이 저하고 아무런 연줄도 없습니다. 다만 이분의 이런 경륜은 충분히 높이 평가하고 사야 되지 않느냐. 어, 그렇다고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 만약에 앞서 본인이 어떤 뭐 역할을 요구하고 했다면 지금 본인의 표현처럼 두 번의 배신이라는 표현을 하겠습니까? 그것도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이것도 저는 이거는 또 약간 관점이 다릅니다.
내가 어떤 좋은 일을 위해서 내 목표를 위해서 일을 했는데 내가 뭐 그 자리를 받지 않았다고 예를 들어서 아니면, 근데 그런 건 있죠. 소위 말하면 지금도 앞서 마찬가지지만 지방선거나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우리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하는 과정에서 끝나고 나서 이제 좋지 않게 나갔었다. 이런 부분들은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고른 한마디는 인사가 만사다입니다. 다시 한번 지금 어 지금 뭐 여러 윤석열 후보와 그의 참모진들이 있으실 테고, 근데 이 결정도 결국은 윤석열 후보가 할 일이지만 굳이 어 뭐 이, 삼 일 더 기다려 보겠다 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이, 삼 일 기다리면서 저는 뭐 상고철회에서 또 김종인 위원장도 결국에는 본인도 지금 역할에서 갑자기 민주당으로 가는 그림도 난 본인의 정치 인생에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결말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동안 앞서 말씀드렸듯이 방송 못했던 부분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